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저는 결혼 4년차 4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얼마 전까지 직장을 다니다가 임신을 하게 되며 퇴사를 하고 쉬고 있는 백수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르지 않는 나이에 결혼을 해서 첫 임신을 40 넘어 하다 보니 건강상의 이유로 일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지금은 아이 태교에 전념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사는 이 패턴에 크게 만족을 하며 사는 중이었습니다. 이 평화를 뚫고 소리 소문 없이 마음을 뒤흔들어 놓은 저희 시어머니 때문에 사연을 들고 와봤습니다. 자리에 오래도록 앉아있는 것도 허리가 아파서 잘 못할 짓인데 시어머니에 대한 고자질을 하려고 하니 벌써부터 속이 시원해서 엉덩이가 묵직하게 내려앉는 기분이네요. 어디 한번 지금부터 거짓 하나 보태지 않고 적나라히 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남편은 저보다 5살이 많아요. 저보다도 남편이 늦은 나이에 결혼했던지라 둘 다 주변 어른들의 성화가 꽤나 컸습니다. 결혼을 하긴 할 거면 차라리 애부터 만들어 시계 데리고 들어가라는 말까지 드려야 했죠. 저희 시어머니한테서 말입니다. 그 정도로 어머님은 당신 아들 장가 보내기 프로젝트에 목을 매셨고 그로 인해 저는 제대로 된 기분다운 기분조차 내지 못한 채 주변 성화에 떠밀려 식을 치렀어요. 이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계절에 좋아하는 식장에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식을 치르고 싶었는데 이왕 할 거면 더 빨리 좀 하라고 보채는 시어머니 때문에 뜬금없이 한여름에 이름 모를 동네 식장에서 식을 치렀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때 내 주장을 마음대로 펼치지 못한 것이 천추의 한으로 남아있을 만큼 저에게는 결혼식이 그리 좋은 기억이 못 되네요. 아무튼 이때 일을 계기로 저는 우리 시어머니의 성질이 꽤나 급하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냥 아들 자식 장가를 보내고 싶어 하는 마음이 커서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겪고 나서 보니 평소 살아가는 중에도 성질 급한 모습들이 군데군데 튀어나오더라고요. 다 같이 식구들끼리 모여 오랜만에 밥을 먹더라도 국이 다 식으면 맛이 없다며 식구들이 자리에 채 앉기도 전에 수저를 뜨셨어요. 급하게 먹는다고 쩝쩝거리는 소리를 내는 건 너무나 당연지사였고 그 밖에도 시어머니랑은 어디 밖을 함부로 돌아다니기가 힘들었습니다. 조금만 걸음이 느려도 빨리 걷지를 못한다며 앞에서 떽떽거렸거든요. 조금만 길거리에서 가고자 하는 식당 혹은 방향을 헤매기라도 하며 그런 걸 미리 알아오지 못했다면서 답답하다고 또 궁시렁거리셨고요. 하여간 저하고는 하나도 맞지 않는 분이셨어요. 그러니 제가 임신을 하고 몸조리를 하겠다며 집에 있는 동안에 시어머니를 만나려고 할 생각 따위는 하지도 않았고요. 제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 것이라는 걸 그 누구보다 스스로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어머님의 마음은 저의 의도와는 달리 더욱 크게 요동쳤습니다. 저는 단지 어머님이랑 잘 맞지 않고 같이 있어봤자 좋은 소리를 하나도 못 들을 게 뻔하니까 임신을 한 동안만이라도 제발 안 볼 수 있을 만큼 안 보려 했어요.
일전에 코로나가 오래도록 있기도 했고 그래서 겸사겸사 이 시기를 기회로 태교에만 잘 전념하자 싶었던 거죠. 실제 제가 노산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저의 태도에 많이 섭섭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얘기를 시아버지에 이어서 저희 남편 그리고 시누이의 사돈 팔촌까지 거리를 두지도 않은 채 다 떠벌리고 다니셨습니다. 며느리가 잘 연락도 안 하고 연락을 해도 무심하게만 굴고 그래서 자신이 많이 외롭고 가뜩이나 갱년기로 고생 중인데 갱년기 증상이 더욱 심해지는 것 같다고요. 저를 천하의 나쁜 며느리로 한순간에 둔갑을 시키셨더라고요. 그 바람에 시아버지는 어린 저희가 잘못을 한 게 맞다며 고개를 숙이고 먼저 연락을 해주길 부탁하셨고 또 그 바람에 저희 남편은 제가 잘못한 게 없는 줄 알면서도 시어머니 기분을 맞춰야겠다면서 연락을 먼저 하기 시작했어요. 여기저기서 저희가 참 무심하고 정없다고만 평가를 해드시니 저도 어느 순간 분위기에 휩쓸려서는 또 먼저 어머님께 안부 연락을 하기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커플의 나이가 늦었다면서 결혼식도 분위기에 휩쓸려 치렀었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그 비슷한 분위기 속에서 시어머니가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러는 과정에서 한번 시댁을 찾게 되었는데요. 어머님이 올 때 이것저것 사오라고 시키시더라고요. 먹을 과일에 같이 구워 먹을 고기에 또 그에 걸맞은 상추까지도 말이죠. 그렇게 저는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연락도 해드리고 비율을 맞춰드리다가 시댁에 갈 때에는 어머님이 사오라고 하는 음식들을 장까지 봐서 찾아가는 등 아주 그냥 상전을 모시고 살았습니다. 회사에서도 누구 비위를 그렇게 맞춰본 적이 없는데 나한테 월급도 안 주는 시어머니의 기분 하나를 맞춰주겠다면서 내 돈을 써가며 굽신거렸네요. 지금 생각하면 내가 왜 그렇게까지 어머님 기분을 맞춰드리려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때도 그냥 남편이 하라고 하고 시아버지가 맞춰달라 부탁을 하시니 그게 옳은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린 저희가 조금 숙이고 들어가는 것도 맞겠다 싶었고요. 그치만 이게 갈수록 심해지더라고요. 보통 사람이 베품을 당하면 똑같이 갚아준다거나 고맙다고 성의 표시 정도는 하잖아요. 아무리 그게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가족이라면 더더욱 고맙단 말을 해주고 살아야 하는 걸 테고요. 하지만 저희 어머님의 반응은 좀 달랐습니다. 뜨뜻미지근했달까요? 뭘 사오라고 해서 사가더라도 고맙단 말은커녕 꼭 불만을 표출하셨죠. 왜 이것밖에 안 사왔는지 혹은 저렴한 걸로 일부러 골라 사온 게 아니냐며 핀잔을 주시며 말입니다. 하루는 어머님이 말도 없이 집에 찾아오신 적이 있었어요. 그냥 제 뱃속 아이가 궁금하다고 하면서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 오셨더라고요. 집 앞에서 남편이랑 먼저 만나서는 말이죠. 그런데 집에 들어오자마자 저한테 카드를 달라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고 물으니 집에 냉장고가 텅 빈 것 같으니 본인이 직접 장을 봐와야겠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처음에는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집 냉장고 사정을 챙겨주려 하는 건가 싶어 1초 정도 놀랬었죠.
하지만 이내 묘하게 기분이 나빴습니다. 제가 분명 전날 장을 봐오기도 했었고 제가 다름 아닌 임산부인지라 저희 남편이 저희 집 냉장고 하나만큼은 비지 않도록 매일같이 확인하고 채워주길 반복해왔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냉장고가 텅 빈 것 같다니 뭔가 앞뒤가 맞지 않아서 쎄했던 거죠. 하지만 눈앞에서 제 카드를 정확히 꼬집어 달라고 하는 어머님께 안 주겠다는 거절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카드를 드렸고 어머님은 그 카드로 집 앞 슈퍼에 가서 남편이랑 같이 장을 봐오셨는데요. 죄다 동네 약과 과자에다가 뻥튀기, 딸기, 아이스크림 등 제가 좋아하지 않는 것들만 담아 오셨더라고요. 남편이 같이 갔었기에 제 입맛을 잘 알았을 텐데도 제가 싫어하는 것만 잘도 골라오셨답니다. 그리고 전 그제서야 알아차렸죠. 어머님이 그냥 내 카드로 내 돈을 긁고 싶어서 장을 봐오겠다고 하신 거라는 걸 말이에요. 우리 시어머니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퇴직을 하고 난 후에는 퇴직금도 받았을 거라는 말까지 하면서 제 돈을 더 써야겠다는 뉘앙스도 잘 뱉어내곤 하셨죠. 그런 어머니 앞에서는 쪼잔하다는 소리를 들을까 싶어서 입을 다물었지만 저도 나름 화풀이를 해야겠다면서 열심히 남편을 몰아세우곤 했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시어머니를 대신해 저에게 사과를 해주긴 했거든요. 그걸 보며 저는 화를 삭히곤 했고요. 그러다 얼마 전 제 생일이 있었는데 그보다 앞이었던 한 달 전에 시어머님이 또 연락을 하셨답니다. 집으로 오겠다고 하는데 도저히 시어머니랑 같이 있기가 힘들 것 같아서 몸이 아프다는 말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건 사실이었습니다. 가뜩이나 노산인데 평소에 시어머니로부터 알게 모르게 받는 스트레스가 커서인지 배가 너무 땡겨서 병원도 갔었고요. 절대 안정을 취하라 하길래 남편을 출근시켜놓고 내내 누워만 있었어요. 혹시나 싶어서 남편을 출근하는 길에 먹을 걸 침대 옆에다가 쌓아놓기까지 했고요. 그랬기에 저는 시어머니를 볼 힘도 없었고 몸이 안 좋으니 다음에 와달란 대답을 드리고는 전화를 종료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 말에 시어머니가 시아버지께 이상한 말을 돌려 전했더라고요. 며느리가 자기 보기 싫어서 오지 말라고 딱 잘라 거절을 했다고 말이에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 사랑이 대단한 시아버지는 또 아들한테 전화를 해서는 그러지 말라고 어디서 그런 걸 배워왔냐며 저를 대신 돌려 까셨고요. 남편은 집에 와서 저한테 하소연을 했습니다. 자기 엄마 때문에 미치겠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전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또 여러 번 겪어보며 제가 해야 할 일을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또 굽신거리며 시어머니의 비위를 맞춰드려야지만 이 상황을 잘 넘길 수 있다는 거 말이죠. 늘 어머님은 우리가 굽신거리면서 미안했다고 사과를 해주길 바라는 분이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나 저희가 잘못한 건 없었지만 잘못을 한 입장인 것 마냥 숙이고 들어가고자 했어요. 저는 도무지 어머님께 뭐라 사과까지 할 기력이 없었고 결국 남편이랑 같이 돈을 모아서 선물 하나를 사드렸습니다. 50만 원짜리 지갑이었는데요. 그것도 시어머니가 오래전부터 가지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는 브랜드의 모델이었어요. 무슨 한두 푼도 아닌 50만 원짜리 지갑을 갖고 싶다며 저 날리시냐고 끝까지 안 사드리려고 했는데요. 그냥 타이밍도 그렇고 어머님이랑 쓸데없는 일로 기싸움을 하고 싶지도 않아서 딱 생각이 나던 그 지갑으로 골라 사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무지막지한 인생의 회한을 느꼈네요. 왜냐면 시어머니의 입에서 제 생일이 될 때까지 고맙다는 소리 한 번을 듣지 못했거든요. 아들이랑 며느리가 빠듯한 형편에 돈 모아 지갑이라도 사드리면서 기분을 풀어주고자 하는 모습을 봤으면 적어도 고마웠다고 잘 쓰겠다면서 웃어주기라도 하는 게 사람이 할 도리잖아요. 적어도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가려면 그 정도의 성의나 모습은 보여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머님은 선물을 받고서도 가장 먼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참 일찍도 사준다 니들 라고요. 그러면서 남편한테서 지갑을 받아 채갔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그게 또 섭섭하고 화가 나서 집에 오자마자 제 앞에서 하소연을 한참이나 했었고요. 아무튼지간에 뭔 행동을 하더라도 저랑 맞는 건 하나 없었습니다. 제 마음에 들게 행동을 하신 적도 단 한 번도 없었고요. 언젠가 시어머니랑은 갈등이 커져도 커질 뿐 절대로 줄어들지는 않을 것이다 싶었는데요. 그래도 이왕 선물을 사드린 김에 좋은 마음으로 베풀었다 생각을 하고자 했어요. 저는 임산부니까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자꾸만 해야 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도 사람이더라고요. 임신을 해서 감정이 가뜩이나 오락가락하는 사람 말이죠. 제 생일을 코앞에 두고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오셨어요. 집에 오시겠다고 하길래 괜찮다 거절했습니다. 아무도 안 보고 그냥 쉬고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이 또다시 시아버지께 고자질이라도 하겠다는 뉘앙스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말이야, 저번에도 네 시아버지가 참고 용서해주라고 할 때 죽어도 싫었는데 네 시아버지 얼굴 보고 참았다. 어디 시어머니가 간다는데 못 본단 말을 잘도 하고 있냐? 이번에도 내가 이거 그대로 네 시아버지한테 말하면 네 시아버지 속이 어떻겠어? 가만 안 두지. 라고요. 기분이 찝찝하고 잘못을 한 게 없는데도 왜인지 곧 시어머니한테 책 잡힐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 게 복잡했습니다. 내가 뭘 바라는 건가 싶어서 말이죠. 선물을 받았는데도 고맙단 말이 없고 오랜만에 연락을 해 무턱대고 오겠다고 하더니 오지 말라 하니까 또 그게 싫다며 싫은 소리를 하시고 말이죠. 하여간 종잡을 수 없는 부정적임이 저에게는 너무 크게 다가왔어요. 그러니 오지 말라고 한 걸 100번 1000번 잘했다 싶었고 그 찝찝한 상태로 저는 제 생일까지 맞이했답니다. 별로 기분이 좋지도 않았고 생일인데 떨떠름 하더라고요. 내 기분을 시어머니가 완전히 망쳤다는 생각에 이미 생일임에도 불구하고 화는 나 있었고 좋지 못한 기분으로 남편을 출근시킨 후 하루 종일 거실에 앉아 TV만 멍하게 봤습니다. 웬일인지 밥맛도 없고 또 무기력해서 소파랑 한시도 떨어지지 않으려 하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밖에서 초인종이 울리더라고요. 누가 집에 찾아온 겁니다. 솔직히 놀랐어요. 그리고는 이내 잠깐 생각했죠. 우리 남편이 생일이라며 보낸 선물 택배가 도착한 게 아닐까 하고요.
어느 여자든 솔직히 이런 선물을 내심 바라곤 하잖아요. 그런데 그 잠깐의 설렘은 문을 열면서 산산조각처럼 부서지고야 말았습니다. 시어머니셨거든요. 제 집 앞에 시어머니가 오겠다는 말씀도 안 하고 서 있었어요. 놀라 서 있는 저를 보면서 멀쩡하구만 어디가 아프다는 거야 도대체? 라고 하면서 혼잣말을 하고는 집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봤습니다. 어머님의 손에 들려있는 조그마한 비닐봉투 하나를 말이죠. 얼핏 상표를 보니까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조그마한 옷가게에서 뭘 사셨나 보더라고요. 설마 했습니다. 설마 이게 내 건가 싶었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집에 들어오자마자 저한테 그 봉투를 건네주더라고요. 생일 선물이라면서 말이죠. 세상에 어머님한테 생일 선물을 다 받아보다니 솔직히 기쁨보다는 너무 놀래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이럴 사람이 아닌데 왜 나한테 선물을 챙겨주는 건가 싶어 말이죠. 하지만 그런 놀람도 잠시 봉투를 집어드는데 정말 가볍더라고요. 깃털 같았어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가벼웠습니다. 그리고 전 이내 그 안에 든 선물의 정체를 발견했어요. 그건 바로 손난로였습니다. 봉투를 자세히 보니 저희 집 근처 옷가게 봉투가 아니더라고요. 그냥 집에서 어머님이 안 쓰는 봉투 하나를 아무거나 집어오셨던 거죠. 그리고 그 안에는 손난로 하나가 들어있었는데 가격이 밖에 적혀져 있더라고요. 2,000원이라고요. 그거 받아들고는 시어머니랑 손난로를 번갈아 쳐다봤습니다. 이게 뭐냐는 눈빛을 강렬하게 보내면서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은 세상 착한 척 제 걱정이란 걱정은 다 해주는 척을 하면서 아주 고상하게끔 말씀을 하더라고요. 아, 이거 네 생일인데 빈손으로 오기는 뭐 하니까 내가 그중에 제일 좋은 걸로다가 샀다. 그 조그만 거에 2,000원이 뭐냐 2,000원이 라고요. 참 기분이 더러웠어요. 더러워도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더럽더라고요. 며느리 생일인 걸 알면 하다못해 임산부니까 먹을 것이라도 사오면 좋으련만 그 와중에 돈을 아끼겠다고 한 건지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한다는 그 가게로 가서는 손난로를 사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가장 비싼 걸로 샀다며 2,000원짜리를 가지고 갖은 생색은 다 내셨답니다. 그러며 조그마한 난로가 2,000원씩이나 한다며 궁시렁거리기까지 하셨고요. 저는 그런 시어머니께 작지만 50만 원이 넘는 값비싼 지갑 선물을 해드렸는데 어머님은 고작 2,000원을 가지고서 끝까지 생색이라니요. 정말 내가 뭘 위해서 이놈의 시어머니를 마주하고는 비위를 맞춰드리려고 하고 있나 싶었어요. 근데 더 웃겼던 건 핫팩을 주고 난 후 계속된 어머님의 그 생색이었습니다. 처음에 가장 비싼 걸로 골랐다는 말씀으로 생색은 더 이상 그만 내실 줄 알았는데요. 그 이후로도 계속되더라고요. 괜히 핫팩을 한번 쳐다보면서 이거 고르느라고 애썼다 라고 한다든지 제가 당장 쓰지를 않으면 지금 당장 써봐. 임산부니까 손발이 차가울 거 아니야. 이거 끼고 있으면 돼. 라고 하면서 자기 생일 선물을 얼른 써보라고 닥달까지 하셨어요. 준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눈앞에서 써보라는 것이었죠. 끝까지 선물을 주고도 이기적이기만 하셨던 겁니다. 그러다 급기야 제가 당장 핫팩을 쓸 일이 없어서 겨울이 찾아오면 쓰겠다고 대답을 했거든요. 차마 고맙단 말은 안 나왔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제 손에 들려있던 핫팩을 낚아채며 가져가는 거예요. 누가 봐도 화가 났다는 표정으로 말이에요. 그리고는 말씀하셨습니다. 에휴 됐다. 네가 안 쓸 거면 내가 써. 여기까지 오느라 얼마나 추웠는데. 라고요. 그러면서 아주 당당하게 제게 주신 그 핫팩을 자기 손으로 가져가더라고요. 제가 포장도 안 뜯은 그걸 자기가 쓰겠다고 잠시의 여유도 주지 않으신 채로 가져가셨죠. 황당하기도 했지만 화가 났습니다. 방금 줘놓고서 제대로 된 대답도 안 듣고서는 멋대로 챙겨 가져가는 게 무슨 경우인가 싶었으니까요. 말해 뭐합니까? 또 성질 급한 시어머니가 기다려주기는커녕 이기적이게 자기 원하는 것만 말하고 행동하며 저를 엿먹이신 거였죠. 그것도 제 생일날 굳이 안 보고 싶은데도 찾아와서는 제 기분까지 더럽히시면서요. 결국 저는 그 자리에서 화가 나 참지를 못했습니다. 보통 같았으면 시어머니라고 눈치도 좀 보고 또 저러다 삐지지 않을까 싶어서 기분을 걱정해드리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더 이상은 그런 을의 위치에서 비위만 맞춰주는 행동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는 당장에 집에서 나가달라 말씀드렸어요. 네네. 핫팩도 가져가시고요. 어머님도 이 집 나가주세요. 나가주시라고요. 라고 하면서요. 하지만 그냥 그렇게 순순히 나가버릴 어머님은 아니셨죠. 끝까지 못 나간다고 버티면서 저보고 말이 왜 그 모양이냐고 하시더라고요. 말투가 너무 건방지다는 소리였던 겁니다. 하지만 어쩌겠어요. 제가 기분 좋게 뭔가를 부탁드릴 상황도 아니었고 어머님은 이런 취급을 받아도 정당한 분이다 싶었는걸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나가달라고 어머님만큼이나 버텼습니다. 그러다 조금씩 언성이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저는 아예 현관문을 열어버렸고요. 제가 현관문을 연 채로 목소리를 크게 질러대니 어머님은 이웃 보기가 창피하셨는지 아유 내가 쟤를 어찌 말려 라는 황당한 말과 함께 가방을 챙겨 나가셨어요. 본인이 먼저 시비를 걸어오다시피 하셨으면서 이제와 저를 어찌 말리냐며 제가 잘못을 했다는 식의 뉘앙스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는 횡 나가버리는데 제가 제대로 사과조차 받지를 못한 것 같은 찜찜한 기분에 머리가 잠시 띵했답니다. 내가 잘못을 한 게 아닌데 왜 나한테 저러시나 싶어서 멍하다가 뒤늦게야 정신을 차리고선 어머님을 쫓아나갔어요. 할 말은 해야겠다 싶었으니까요. 저만치 앞에서 화가 나 씩씩거리면서 걸어가고 있는 시어머니가 보였는데 무조건 따라잡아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걸음도 평소 같으면 무거워 느릴 텐데 그 어느 때보다 가벼웠어요. 마치 뱃속 아이가 저를 응원하겠다고 나선 것 마냥 말이죠. 시어머니를 거의 따라잡았을 때쯤에 이야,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이 시아버지랑 통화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없는 말을 지어내듯이 힘들어 죽겠다며 제 흉을 보고 계신 겁니다. 며느리가 어째 저렇게 무뚝뚝하고 자기를 인정해 주려고도 하지 않냐 하면서 시아버지께 제가 참 버릇이 없었다고 고자질을 하고 계셨어요. 맘 같아서는 뒤에서 정말 손부터 날아갈 뻔했어요. 하지만 이내 저는 손을 날리긴 날렸지만 시어머니의 핸드백으로 그 손을 뻗었습니다. 핸드백을 뺏자마자 시어머니는 제가 무슨 도둑이라도 된다는 듯이 놀래 자빠지를 하시면서 가방을 사수하려 하더라고요. 음메야! 라고 비명을 지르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내 저는 그런 시어머니를 제압했답니다. 제압을 할 리도 없었어요. 바로 가방에 손을 뻗자마자 그걸 낚아채고 그 안에서 딱 하나 지갑만을 사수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 남편이랑 돈 모아 비 맞춰드린다면서 샀던 그 지갑을 말이에요. 그 지갑을 손안에 쥐고서는 길거리 한복판에서 지갑을 탈탈 털었습니다. 그 안에 든 어머님 신분증이랑 카드, 그리고 현금을 바닥으로 떨궈버린 것이었죠. 어머님은 뭐하는 짓이냐면서 소리를 질렀지만 또 그 와중에 사람들 눈치가 보이는지 중간중간 목소리를 깔아내리며 저를 말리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당하지 않기로 했어요. 저는 열심히 어머님 지갑을 비워드린 후 어머님도 제 선물 도로 가져가셨죠? 저도 제가 드린 선물 그냥 제가 도로 가져갈게요. 라고 하면서 제 손에 쥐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당연히 어머님은 안 된다면서 다시 돌려달라고 저를 따라오셨거든요. 하지만 길거리 한복판에서 임산부를 상대로 소리를 지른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다들 저를 쳐다보고 이미 누구는 도와주겠다며 다가오려고까지 하니 어머님은 저를 따라오려고만 하다가 결국 중독 포기를 하셨어요. 그 길로 멀어져가는 자신의 지갑을 바라만 봐야 하셨고 그 끝에 소리를 지르며 말씀하셨죠. 내가 널 다시 보나 봐라! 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어머님께 똑같이 호통을 치듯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보기 싫네요. 라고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시아버지도 연락을 해오고 시어머니는 아직 화가 안 풀리셨는지 같이 연락이 오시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절 쉽사리 건드리거나 화를 내지 못했어요. 전 말 그대로 임산부니까요. 그걸 핑계로 시아버지 전화도 일부러 받아서는 임산부한테 사사건건 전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뭐 하시는 거예요? 손주 안 보고 싶으세요? 라며 대뜸 화를 냈습니다. 저라는 사람도 화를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요. 그러자 아버님은 찍소리도 못하고 미안하다 라는 사과를 대신 전한 채 전화를 끊으셨어요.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시아버지로부터 무슨 얘기라도 들은 건지 전화를 그만 걸어오셨고요. 그리고 전 이 핑계를 아이를 낳고 나서도 대기로 했습니다. 아이를 낳고 나서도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제 기분이 내키는 때에만 아이를 보여줄 거예요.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저한테 굽신거리라고 하죠 뭐. 다 어머님이 뿌린 대로 거두는 중이니까 저는 거기에 양념만 첨가해서 저 편한 대로 좀 지내볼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